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여기 상암동에 피아노 학원 좀 끊으러 이제 버킷리스트인데.
이제 올해 들어서 새로 배우는 거 처음 아니신가요?
그렇죠. 예. 6개월은 배워야 된대요.
어제
허리케인 라디오 TBS 저 DJ 하는 사람인데.
아, 그러세요?
아, 그래서 이거 방송에 내려고 녹음 좀 하려고. 그래서 제가 2주년을 맞아서요. 6개월 동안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Love of My Life 공개합니다.
첫 피아노 도전인데 힘드시진 않으셨어요?
힘들었죠. 거의 문맹인 사람이 한글 깨우치듯이 처음에는 한 소절 한 소절씩 배우다가 그걸 이어붙여가면서 벽돌 쌓듯이 그러면서 오로지 암기에 의해서 Love of My Life를 끝까지 연주하게 됐습니다.
일구앵디 라디오 DJ도 처음 도전이셨는데 그때 처음엔 힘들지 않으셨어요?
그랬죠. 예. 지금도 아직 미숙합니다만은 2년 전 오늘을 생각한다면은 정말 아기가 걸음마 걷듯이 했던 것 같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뉴스는 많이 해봤지만 DJ는 또 다른 영역이었는데, 예. 지금까지 돌이켜보면 어떻게 2년 동안 해왔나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라디오 진행은 처음이라 긴장되지만 그 기다림에 보답하겠습니다. 사람 냄새 나는 방송, 그러면서도 할 말은 하는 방송 만들겠습니다. 실수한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M 마마무의 넌 IS 뭔들.
아, 이, 에,
아, 넌 IS가 아니고 넌 is 뭔들이랍니다.
방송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스트가 있을까요?
가장 기억에 남는 게스트 하면 작년에 워너원. 예. 올해 같은 경우에는 기생충 감독 했던 봉준호 감독, 또 제 고등학교 동창인 유열 씨, 이런 분들 기억이 납니다.
2주년을 맞아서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실까요?
네, 허리케인 라디오 여러분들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요. 더 열심히 하는 모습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청취율 좀 올려주세요.
일구앵디의 이야기를 더 듣고 싶다면?